안녕, 내가 돌아왔어. 무슨 일이냐고? 인스턴트팟을 잘 사용법을 모르시겠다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내가 소매를 걷고 내가 사용법을 알려주려고 다시 왔어. 짠! 인스턴트팟을 처음 접해보거나 이제 요리를 처음 시도하는 초보자들은 조금 사용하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 하긴 나도 사실 기능을 잘 몰라. 그래도 공부를 좀 했으니까 자신있게 내가 차근차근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줄게. 자, 그럼 인스턴트팟 구성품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 첫 번째로는 전원 코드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인스턴트팟 듀오 크리스프 본체, 그리고 이거는 스테인리스 내솥이고, 모든 요리 시 내솥을 이렇게 장착하고 요리를 시작하면 돼. 그 다음은 이게 압력 뚜껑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안에 고무 패킹, 실리콘 패킹이 이렇게 있는데 하나를 더 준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더 줄 때 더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밥이나 냄새가 별로 배지 않는 요리를 할 때 이런 것을 하나를 써주고, 그리고 냄새가 많이 나는 요리, 냄새가 많이 배는 요리를 쓸 때는 이렇게 여분의 실리콘 패드를 하나 껴주면 돼. 여기 뚜껑에 보면은 이렇게 압력 배출구가 있어. 근데 이거 압력 배출구가 그냥 배출되는 게 아니고 이 요리가 다 끝나고 나면은 이렇게 천천히 요쯤 보면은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와. 압력 배출을 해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지금 딸깍하는 소리 여기서 완전 아주 뜨거운 김 같은 게 압력이 막 배출이 될 거야. 그때 데이지 않게 조심하고, 그렇게 되면은 여기 압력이 올라왔던 게 다시 서설서설 요렇게 내려가게 되면서 그때 안전하기 때문에 뚜껑을 다시 열어주면 돼. 그 다음은 에어프라이용 뚜껑이야. 이렇게 뚜껑이 따로 있고, 그리고 에어프라이용 뚜껑 받침대가 있어. 이렇게 요리를 하다가 그냥 이거를 딴 데 이렇게 둘 수가 없잖아. 왜냐면 굉장히 여기가 지금 팬이 돌아가기 때문에 엄청 뜨거운 상태거든. 그래서 이렇게 받침대에 편하게 요리하다가 놔주면 돼. 그리고 에어프라이 뚜껑 보관 시 받침대는 뒤집어서 이렇게 돌려주면 먼지가 들어가지 않아서 항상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고, 그리고 편리해. 되게 짱짱하지? 받침대의 이 부분은 요리 중 뜨거워진 뚜껑을 잠시 올려놓을 때 사용하고, 이 부분은 보관할 때 사용하면 돼. 그리고 그 다음은 에어프라이용 바스켓이야. 원래 이 바스켓은 받침대랑 이렇게 따로 분리돼서 오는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다시 부착시킬 수 있어.
자, 이 에어프라이 바스켓으로 굉장히 많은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데 대표적인 걸로는 구운 계란이 있잖아. 근데 이게 보다시피 용량이 되게 커서 계란 30알 이상도 지금 여기서 해먹을 수 있어. 이 구이용 건조용 트레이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에어프라이 또는 찜 요리를 할 때 두 가지 요리를 같이 할 수 있어. 이 스테인리스 다용도 찜기는 되게 활용도가 다양해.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보통 삼계탕이나 이제 그 보쌈 요리할 때는 이렇게 지금 올려놔두고 여기 음식을 두고 사용해주면 되는 거고, 또 반대로 이게 앞뒤가 사용이 가능한 건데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에 이제 삼계탕이나 이런 음식을 두고 이렇게 넣어줘서 이렇게 조리가 다 끝나고 나면은 그냥 꺼낼 때 불편하게 꺼낼 필요 없이 여기를 들고 이렇게 그대로 다시 꺼내주기만 하면 끝이야. 사용하기 전에 인팟 압력 뚜껑과 내솥, 그리고 다용도 찜기, 구이 건조용 트레이는 모두 스테인리스로 돼 있기 때문에 처음 개봉을 하게 되면은 우선적으로 해줘야 될 일이 세척이야. 물론 세척 방법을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해볼게. 스테인리스는 연마제 때문에 무조건 세척을 해야 되는데 그냥 씻으면 되는 게 아니야. 식용유를 키친타올에 바르고 스테인리스를 닦아내면 까만 연마제가 나오는데 이거를 두세 번 반복적으로 닦고 그 다음에 주방세제로 세척하면 돼. 자, 이제 인팟의 구성품을 설명을 했고 세척까지 했으니까 기본 조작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 이 앞에 보면 버튼들이 되게 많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이 부분은 멀티 압력 요리를 위한 버튼이고, 그리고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 안에 있는 버튼들은 에어프라이 요리를 할 수 있는 버튼이야. 멀티 압력 요리를 위해서는 이 압력 뚜껑을 닫고 시작해야 되는데 뚜껑 닫는 법부터 설명을 해볼게. 여기 보면은 화살표에 맞춰서 닫은 후에 옆으로 살짝 돌려주면 되는 거야. 이 압력 요리 버튼은 보통 밥, 국, 찌개, 탕 등 여러 가지 요리를 만들 수 있어. 예를 들어 밥을 한번 해볼까? 아, 잠깐. 압력을 누르기 전에 압력 배출 버튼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줘야 되고, 확인을 한 후에 여기 압력 버튼을 누르고 12분에서 15분 정도 사이로 설정을 해준 후에 여기 보면은 여기 보온 기능이 있거든. 근데 이제 보온 기능을 원하지 않으면 보온 기능을 끄고 여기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시작을 해주면 돼. 다음은 소고기 뭇국을 만들어 볼까? 소테 기능을 누르고 고기 양에 따라서 이제 시간을 설정해준 후 시작 버튼을 누르고 고기를 볶으면서 이제 무하고 물을 넣고 뚜껑을 닫아주고 압력 버튼을 누르고 시간 설정을 해주면 돼. 다음은 볶음 기능을 설명할 건데 이렇게 뚜껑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볶음 기능을 누르고 시간을 설정한 후에 시작 버튼을 누르고 다양한 재료를 넣고 이제 다른 기능이랑 연계해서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야. 이거는 슬로우 쿡 기능인데 이제 말 그대로 낮은 온도로 조리할 경우에 사용하는 버튼이야. 그래서 보통 죽이랑 잼을 만들 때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고, 참고로 잼을 만들 때 불 조절에 실패하면은 갈변이 되게 심하게 되는데 요 슬로우 쿡 기능을 사용하면 타지도 않고 되게 빛깔 좋은 잼을 만들 수 있을 거야. 찜 버튼은 말 그대로 찜 기능을 사용할 때 쓰는 버튼인데 대표적으로 다들 좋아하는 묵은지 등갈비찜이 있고 시간은 기호에 따라 따로 이렇게 조절하고 시작하면 되고 찜닭, 찜고구마 등 많은 찜 요리도 가능해. 이거는 수비드 버튼인데 수비드가 무엇인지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수비드는 낮은 온도로 유지한 채로 몇 시간을 요리하는 조리법인데 이렇게 조리하면 재료의 수분은 유지가 되고 식감은 정말 부드러워져. 그래서 요즘 아주 핫한 조리법인데 대표적인 요리로는 닭가슴살 스테이크가 있고, 그리고 수비드 버튼을 누르고 온도는 60도 정도로 설정을 해놓고 시간은 1시간 반 정도로 하면 돼. 뿐만이 아니고 다른 종류의 스테이크 요리도 가능하고 요거트 메이커 역할도 해. 그래서 요리를 좀 더 다양하고 맛있게 즐기려면 이 수비드 기능을 추천해. 그리고 드디어 집에서도 수비드 요리를 해먹을 수 있어. 이번에 새로 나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인팟의 최대 장점, 에어프라이로 변신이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뚜껑만 바꿔주면은 변신 완성!
이제 에어프라이 기능으로 넘어갈 건데 설정하는 방법은 에어프라이 버튼을 누르고 시간 그리고 온도 설정을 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끝! 그럼 에어프라이 기능을 이용하여 군고구마를 한번 만들어 볼게. 이렇게 내소 뒤에 에어프라이 바스켓을 넣고 뚜껑을 닫아주면 돼. 닫은 후에 에어프라이 버튼을 눌러주고 온도를 180도와 시간 20분을 설정을 해주고 시작 버튼을 눌러주면 끝이야. 근데 이뿐만이 아니고 모든 튀김 요리도 가능해. 자, 다음은 로스트 기능을 이용하여 삼겹살 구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 먼저 로스트 버튼을 누르고 온도는 190도 정도로 재료에 따라서 시간을 설정해주면 되고 시작 버튼을 눌러주면 돼. 그리고 닭구이랑 스테이크도 만들 수 있다는 점 기억해둬. 이 기능은 베이킹 버튼으로 이제 빵이나 케이크, 쿠키류를 만들 때 사용하고 보통 온도는 180도에서 200도 정도로 맞춰주고 사용하면 돼. 그리고 흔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오븐 기능이라고 생각하면 쉬워. 생선 굽기 기능은 말 그대로 생선을 굽는 데 사용하는 버튼이야. 이 구이 건조 트레이 위에 생선을 올리고 뚜껑을 닫으면 돼. 그리고 생선 굽기 버튼을 누르고 온도가 이제 자동으로 맞춰져서 재료에 따라 시간을 설정한 후에 시작 버튼만 누르면 끝! 마지막으로 건조 버튼이 있는데 과일칩이나 육포, 고구마, 말랭이 등 다양한 건조식품을 만들 수 있어. 과일칩을 만드는 방법은 트레이 위에 이제 썰어놓은 과일을 올리고 온도는 70도, 시간은 7시간으로 설정을 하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끝! 편리하게 이 예약 버튼을 누르고 사용할 수도 있는데 압력 버튼을 누르고 예약 취소 버튼을 누르고 시간은 10분에서 24시간 이내로 설정을 할 수 있고 이제 시간을 설정한 후에 예약 취소를 할 수 있어. 어때? 엄청 편리하지? 구성품부터 제품 사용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봤는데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 밑에 댓글로 달아주면은 내가 다 친절하게 답해줄게. 이 신박한 인스턴트팟 듀오 크리스프로 세상 모든 요리에 도전해봐. 그럼 안녕!